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진목교회 새 역사를 우리 써가시길 원하시는 주님, 그 귀한 사명을 또 우리에게 이 시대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감당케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오백육십이 번째 드리는 이정기 목사 김현미 사모의 드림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성전 리모델링 공사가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진목교회 부흥을 꿈꾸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와 사랑이 넘치는 진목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일천 번째 이백이 번째 드리는 김성태 장로님과 김선미 권사님의 드림입니다. 전능하신 주님의 은혜로 믿음도 또 관계도 아픔도 상처도 회복되어지는 우리 아버지여 그리스도의 계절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에게 쓸 필요가 없나니 이는 내가 너희의 원함을 앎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마게도냐인들에게 아가야에게서는 일 년 전부터 준비하였다는 것을 자랑하였는데 과연 너희의 열심이 퍽 많은 사람들을 분발하게 하였느니라. 그런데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이 일에 너희를 위한 우리의 자랑이 헛되지 않고 내가 말한 것 같이 준비하게 하려 함이라. 혹 마게도냐인들이 나와 함께 가서 너희가 준비하지 아니한 것을 보면 너희는 고사하고 우리가 이 믿던 것에 부끄러움을 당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 형제들로 먼저 너희에게 가서 너희가 전에 약속한 연보를 미리 준비하게 하도록 권면하는 것이 필요한 줄 생각하였노니 이렇게 준비하여야 참 연보답고 억지가 아니니라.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선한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 진목교회는 진정 주의 기쁨이 됩니다. 지금 교회는 월요일부터, 이번 주 월요일부터 벌써 오 일째 내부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물론 삭스를 받고 일하는 일꾼들도 있지만은 하루 종일 교회에서 일꾼들의 식사를 또 준비해주고 교회 안팎으로 청소하며 정리하는 귀한 또 성도들이 있습니다. 어, 때로 간식도 사다 주고 특별 건축 헌금을 위해서 한 걸음에 달려오는 그런 성도들도 있어 우리 진목교회는 소망이 있습니다. 공사는 다음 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번 주일에 본당에서 예배할 수는 있습니다. 좀 부족한 또 상황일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변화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바라옵건대 우리 진목교회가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는 성도들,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 이 애교심이 정말 가득한 우리 진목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고린도후서 강해를 이어갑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후서 구 장 일 절로 칠 절까지인데요. 즐거움으로 하는 헌금이라, 즐거움으로 하는 헌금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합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중에 지금 교회 공사가 진행되니까 목사님이 헌금을 말씀하시나 보다, 이 말씀을 정했나 보다 싶겠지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고린도 강해는 올해 초부터 말씀을 강해에서 진행되고 있지요. 어, 헌금에 대한 가르침은 팔에서 구 장까지입니다. 팔에서 구 장까지 걸쳐 진행되는데 참 너무 놀라웠죠. 지금 우리 공사에 딱 맞는 말씀이 지금 진행되고요. 또 일주일 동안 어쩌면은 내일까지 우리 헌금에 대한 이야기 바로 팔 장, 구 장으로 마치게 됩니다. 참 너무 놀라운 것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제가 먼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헌금의 용도는 자, 교회를 이끌어가는 목사의, 자, 목사의 생활을 지원하게 되고요. 자, 그리고 복음 전도를 위한 선교와 그리고 구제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교회의 유지와 이렇게 지금 보수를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또한 교회가 성장될수록 더욱더 교회가 더 커져갈수록 예, 여러 가지 많은 부분에 필요하게 되는데 이 모든 것이 바로 성도들의 희생이고 바로 헌금으로 필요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특별히 구 장에서는, 자, 고린도후서 구 장에서는 전도와 구제를 위해서 필요한 헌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바로 구제를 의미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은 삼 년 동안 공생애 동안 경제적인 능력과 사회적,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자들, 그들과 함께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언제나 힘없고 가난한 사람들과 고아와 과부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도 헌금 교육을 통해서 교회의 이로서의 역할을 가르쳐 줍니다. 이 절에 보면 바울은 아가야 지방에 있는 바로 고린도 교회가 일 년 전부터 구제 헌금을 준비해 왔다라는 것. 자, 그리고 마게도냐 교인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렇게 준비된 헌금은 다른 많은 성도들에게도, 많은 성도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이 되었다. 많은 사람들, 퍽 많은 사람들, 이 절 하반절이죠. 분발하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 진목교회도 이번 공사를 통해서 헌신하고 수고하고, 그리고 좀 귀한 헌금으로 수고하는, 그리고 함께 힘을 모으는 그 분들의 모습이 다른 이들의 비판의 대상이 아니라 그에 대한 예, 도전이 될 것이고 배울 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의 가슴에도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있게 되어야 된다라는 것. 그것을 지금 바로 이 절 하반절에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선한 열심은 다른 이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어야 될 것이고요. 선한 결실을 맺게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다른 이들의 선한 행위를 본받을 줄 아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헌금을 하는 데 있어서 예, 분명한 것은 물질에 있어서 많은 이들이 무너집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스스로 점검해 볼 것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인가 악한 영의 역사인가. 여러분, 절대로 악령에 지지 마시고 성령에 합력해서 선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과 축원합니다. 앞장에서 언급한 대로 바울이 디도와 다른 두 형제를 고린도에 보냈어요. 그런데 이것은 그들이 일 년 전에 작정한 헌금을 준비하기 하기 위함이었어요. 예전에는 예, 교회 연초가 되면은 작정 헌금들을 다 기록해서 내었어요. 예, 올해 십일조 얼마 하겠다, 건축헌금 얼마 하겠다, 선교헌금 얼마 하겠다. 그리고 하나님께 정말 드려지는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그렇게 예, 하나님 앞에 약정서를 기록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어떤 이 본문에 바로 예, 이 디도를 통하여서 다른 또 두 형제를 통하여서 고린도에게, 고린도 교회에 그렇게 영향력을 준 그 부분입니다.
만일 그들이 그것을 준비하지 않는다 한다면 사 절에 보면 바울이 마게도냐인들에게 함께 고린도에 갈 때에 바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요, 해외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나가요. 그런데 그분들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예, 우리나라도 처음에 그랬죠. 교회에 많은 분들을 전도해서 오면 밀가루를 주고 살, 설탕을 주고 그런 경험 여러분들 아실 것 같아요. 예전 분들은. 예. 부모 세대들은 다 그래요. 교회 가면은 일단 맛있는 것도 주고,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집에서는 먹어보지 못했던 파인애플을 교회에서 먹어봤어요. 예, 제 처음 먹어본 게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게 목적은 아니지요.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불러 모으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 주님을 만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또한 역시 그랬습니다. 지금 그리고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외국에 나가서 바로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게 돼요. 학교도 짓고 교회뿐만 아니라 복지시설도 짓고 병원도 짓고, 그 모든 것이 무엇이 필요합니까? 돈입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님들이 사, 살아가기 위해서는 헌금이 무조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 헌금을 보내주지 않으면 그분들은 돌아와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필요한 것을 예, 먼저 약정을 하고 그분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파송하는 교회나 파송하는 성도들이 없다 한다면 성도사람들은 당장 내일 돌아와야 됩니다. 그렇죠. 어떻게 생활할 수가 없어요. 예. 이런 부분 가운데에 지금 선교사님들의 그뿐만 아니라 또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여러분들의 헌금을 통하여서 목사님들이 생활을 하고 복음에 전념하게 돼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목사는 세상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니면 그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겠지요. 교회가 부흥되어지는데 또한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도 모두 다 물질로 말미암아 충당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이 되어지지 않는다 한다면 지금 말한 것처럼 마게도냐인들과 함께 고린도에 갔을 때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죠. 여기에 헌금의 한 원리가 나타나 있는 겁니다. 이것은 헌금은 미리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 절에 보면 억지라는 말은 탐심에서 나온 말입니다. 억지라는 말은 탐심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탐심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예, 이 억지가 되어지는 것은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 것은 바로 탐심 때문인 거죠. 아까우니까 못하는 거죠. 아까우니까. 사람이 헌금할 때 탐심의 영향을 받으면 그 아까운 마음이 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억지로 하게 됐는지 아니면 그 가운데 시험 들어서 예, 그냥 넘어져 버리는 것이죠. 육 절에 보면 헌금은 심는 일에 또한 비교하고 있습니다. 심는 일에 비교하고 있어요. 육 절에 보면 심는 일. 자, 우리 함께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금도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회사에서, 자, 세상 얘기로 돌아볼게요. 사장님이 이 직원이 회사의 최고의 수익을 올리는 그런 직원이 있어요. 예, 회사에 이 회사에 가장 예, 많은 수익을 올리는 그런 직원이 있다 한다면 사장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직원에게 최고의 대우를 해줄 거겠지요. 그리고 직급도 올려줄 겁니다. 예, 월급도 올려주겠지요. 그리고 많은 사원들에게, 많은 직원들 앞에서 칭찬을 아끼지 않겠지요. 세상의 일들도 그러할 텐데 하물며 하나님은 오죽하겠습니까? 지금도 하나님 나라 카메라로 찍고 계신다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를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마음껏 누리게 허락하셨습니다. 우리가 주어진 일에 최선과 최고의 노력을 못한다면 그것을 못 이룰, 못 이룰 수밖에 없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환경과 우리 건강과 물질, 이 모든 것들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나 감사가 먼저 난다면 모든 것이 아깝거나 억지로 할 수가 없겠지요. 이미 벌써 이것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일할 기회를 주시고 삶을 주신 하나님이 적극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며 또한 힘이 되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아는 자만이 바로 그 입술과 그 손에 기꺼이 감사로 준비될 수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삼 절. 자, 두 달란트와 다섯 달란트를 받고 충성스럽게 감당한 그러한 자들에게 토시 하나 똑같, 빠뜨리지 않고 똑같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동일하게 주님께서 칭찬하신 말이 있습니다. 드려지는 것이 달랐어요. 왜? 믿음에 따라서 또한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최선을 다한 그들의 하나님의 칭찬은 동일했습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니라. 아멘. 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게 될 것이라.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욥의 고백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시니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아멘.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헌금 정신이 그렇게 계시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바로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한 결실임을 인정하며 감사하는 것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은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선한 결심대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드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라는 거죠. 칠 절의 말씀, 오늘 보면 칠 절의 말씀을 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아멘. 헌금을 하는 말, 말 가운데에서 억지로나 인색함으로 하지 말라라고 하니까, 그래 난 억지로 하기 싫으니까 그럼 안 할 거야 라는 사람이 <laughs> 있을지 모르겠지만 뒤를 보십시오. 즐겨내는 자를 하나님은 사랑하신답니다. 여러분, 헌금이란 많이 내는 것, 적게 내는 것, 아, 그거 아닙니다. 저는 많이 내라 적게 내라 그런 말 안 합니다. 형편에 따라서 헌금하라는 말도 저는 안 합니다. 형편에 따라, 어제도 말씀드렸었죠. 형편은 전혀 안 되는데도 믿음으로 고백하며 드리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자, 중요한 것은 정직하게 드리는 거예요. 믿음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헌금이에요. 그래서 수입에 따라 드리는 헌금의 바로 기본이 바로 십의 일조인 거죠. 백을 벌었으면 십인 거고 천을 벌었으면 예, 백이 되는 거예요. 많이 되었으면 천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어떻게 동일하게 십일조가 될 수 있겠습니까? 바로 헌금의 기본은 그래서 십일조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믿음대로 드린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데 어찌 헌금을 할 수 있겠냐는 말이에요. 그것을 하나님이 또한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부모님의 생일이에요. 자, 우리 여러분들 부모님 생일, 여러분들 생일이, 생일이 되었는데 자식들이 진심에 우러나온 효도가 아니라 자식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야, 나 이만큼 내는 거야. 너도 이만큼 내. 근데 그가 아유, 형이잖아. 형이 더 해야지. 양 치고받고 싸우는 거예요. 그 불편하게 생일상이 준비됐습니다. 자, 생일상이 준비됐는데 억지로 준비된 생, 생일상인데 여러분들 기쁘게 그걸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님이란다면, 여러분이 부모님인데 자녀들이 치고받고 싸우면서 준비된, 그리고 억지로 준비했어요. 아이고, 드리기 싫어 죽겠는데 우리 자식 학원비도 내야 되고 뭐도 내야 하고 뭐도 쓰고 뭐도 써야 되는데, 와, 이거 부모님께 찾아가면 하루 동안 공치고 멀리 사는 자녀들이 한다면, 예, 이거 어떻게 그날 갈 수 있겠나? 이런 상황 가운데서 준비된 생일상이에요. 아마 가시방석에 앉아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이럴 테면 다음부터 오지 마! 하지 마! 나 안 받아! 아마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이것은 불효막심한 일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준비를 하지 말든가. 마찬가지입니다. 맞습니다. 억지로 준비된 그 생일상에 여러분들은 정말 모래알처럼 넘기기 힘든 그런 밥알을 하나하나 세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에요. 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실로 감사함이 아닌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는 그러한 헌금은 참 헌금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도 가시방석에 앉아 있을 거예요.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어 드리지 못한다라는 것, 그 중심에 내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물의 주인 되시며 우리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최선의 것, 예, 우리의 최고의 것을 받으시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역대상 이십구 장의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 자신과 백성들이 마치 바친 헌금과 이 헌물에 대해서 하나님께 고백하는데 이렇게 말, 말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역대상 이십구 장 십사 절, 십육 절, 이것을 한번 정리해 본다면 이렇습니다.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나와 나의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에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멸망에서 구원하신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 한다면 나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절실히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가 거듭난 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라는 것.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진 물질과 능력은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바로 복의 일부에 예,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도록 내게 주신 것일진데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이 어찌 인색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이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다. 이 하루에 이십사 시간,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또한 생명과 우리에게 주신 물질, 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꺼이 드릴 수 있고 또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항상 믿음 안에 먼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식들에게 행복한 예, 생일상을 받고 싶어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가 진심으로, 예, 정말로 정직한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 그러한 예물을 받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기쁨 되기를 원하며 최선을 다해 주님을 섬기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 이 하루를 허락해 주셨나이다. 또한 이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질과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터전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거두신다 한다면 이 모든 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아버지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아버지의 소유일 것이고 또 주님 우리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주신 것일진데 아버지 언제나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우리의 주신 모든 삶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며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기꺼이 억지가 아니라 기꺼이 감사함으로 드릴 줄도 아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억지로 드린다라는 것은 탐심과 탐욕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아까워서 드릴 수가 없어서 근심하며 걱정하는 아버지여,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찾아왔지만 아버지여 물질이 아까워서 하나님 아버지여 근심하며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항상 주님의 아버지 기쁨이 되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님이 원하실 때는 기꺼이 감사함으로 합력하여 우리 선을 위해서 드려지는 우리 물질과 우리 시간과 아버지 우리 마음 정성 우리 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